12 두 1차식의 곱이다. 두 1차. 이것도 이제 곱셈 공식으로 있는데 1. x의 계수가 1인 두 1차식의 곱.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a, x 플러스 b 두 1차식 곱이다. 그러면은 x에다가 이걸 곱한다. 그러면은 x 곱하기 x 플러스 b. 그다음에 a에다가 이걸 곱하는 거죠. 그래서 a 곱하기 x 플러스 b 하니까 전개를 하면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전개를 하면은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ax 더하기 ab. 그러니까 이제 이건 뭐 별게 아니야. 그러니까 요거를 x를 짠, 짠 곱하고 a를 짠, 짠 곱해서 이게 4개 나온다는 얘기지. 근데 이제 요건 동류항이네. 동류항. 그래서 x로 묶은 다음에 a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나오는데 이거 그러니까 공식으로 외워야 돼. 이것도 공식으로. 공식. 그래서 학생들은 이제 이걸 외워야겠지. 이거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는 x제곱 플러스 a 더하기 bx 더하기 a 곱하기 b다. 그러니까 이렇게 전개를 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전개를 항이 이렇게 4개가 나오니까 요 두 개는 동류항. 동류항. 그래서 얘를 보니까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5를 하면은 x제곱 더하기 요거 두 개 더해. 더한다. 그 다음에 두 개 곱해. 그래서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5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5를 하면 x제곱이 되고 두 개를 더해. 더해서 2 빼기 5. 그 다음에 두 개 곱해. 곱해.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0이 된다. 요거 이제 프린트로 엄청나게 이제 연습을 할 거고, 이거를 이제 이거 그 그림으로 이 직사각형의 넓이로 풀면은 이해를 하면은 설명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거든. 가로. 그러면 가로는 x 플러스 a네. 세로는 x 플러스 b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야. 가로 곱하기. 그러면 뭐가 되냐? X, 그러면 요거 4개랑 같잖아. 요거 사각형 4개를 더한 거랑 같지. 요렇게. 그러니까 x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요거 두 개, 요거는 동류항이네. Ax 더하기 bx 동류항이 되는 거지. 그 x로 묶으면은 a 더하기 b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ab, ab도 더해 주는 거고. 그래서 요 사각형 4개를 더한 거는 전체 사각형의 넓이랑 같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게 되겠다. 그 다음 공식 보자. X의 계수가 1이 아닌 두 일차식이고, 아, 이건 좀 골치 아프지. 골치 아프다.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
A가 이제 AX 플러스 B 곱하기 CX 플러스 D를 하면은 이렇게 한 번, 두 번 곱한다고. 그러면은 요게 나오겠지. ACX 제곱 더하기 ADX. 그 다음에 요거를 짠, 짠 곱해주면은 BCX 더하기 BD가 돼. 그럼 요렇게 두 개는 동류항이네, 동류항. 그래서 X로 묶어. 그럼 X로 묶으면은 AD 플러스 BC가 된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은 결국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를 외워야 돼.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는 ACX 제곱 더하기 AD 더하기 BCX 더하기 BD. 이거는 저기 프린트로 또 엄청나게 연습을 할 거야. 프린트로 연습 진짜 엄청나게 한다. 엄청나게 해. 얘 보자, 얘. X 플러스 1 곱하기 2x 플러스 5. 그러면은 먼저 뭐 한다? 그럼 요건 저기 이건 a가 1이 되는 거야. 1. 1. 그럼 첫 번째는 요 두 개를 곱하지. 그러면은 1 곱하기 x제곱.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AD 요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야. 요렇게. 그러면은 1 곱하기 2 하니까 2. 그 다음 1 곱하기 5가 되는 거죠. 5. 그 다음 마지막은 요렇게 두 개 곱하는 거야. 1하고 5. 그래서 1하고 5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2x제곱, 요건 이제 2, 9, 5니까 더하면 7, x 더하기 5 이렇게 푸는 거다. 이렇게. 연습 많이 할 거야. 지금은 일단 한번 봐두고. 그 다음 문제 2x 마이너스 2, 3x 플러스 5. 그럼 먼저 이 두 개를 곱하지. 그러면 2 곱하기 3x제곱. 그 다음에는 이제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한다고. 그럼 2 곱하기 5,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3 하고, 그 다음에는 마지막은 요거 두 개를 곱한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다가 5를 곱한다. 그러면은 2 곱하기 3을 하니까 6x제곱. 요거는 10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6이네. 더하면 4x. 요거 두 개 곱하면은 마이너스 10. 이렇게 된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되게 할 거고. 그 다음 요것도 이제 요 공식을 직사각형의 넓이로 설명을 하면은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라고. 그러니까 가로는 ax 플러스 b고 세로는 cx 플러스 d네. 그러면은 그러니까 요거 요 두 개 곱했잖아. 그건 그러니까 이게 저기 직사각형의 넓이야. 그러면 이제 요 그 넓이는 요거랑 요거랑 요 놈이랑 요거 넓이 더한 거랑 같잖아. 그러니까 acx 제곱, BCX, ADX, BD 이거 네 개 더한 거랑 같다. 근데 이제 동류항이 있네. 요거랑 요거랑 동류항이지. 그래서 x로 묶어서 AD 플러스 BC를 한 거야. 문제 보자, 문제.
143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써놓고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라. 그럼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라고. 그래서 가로 x 플러스 4 곱하기 세로 x 플러스 1이야. 그 넓이는 뭐랑 같아? 사각형 넓이 4개랑 같지. 그럼 요 사각형 넓이는 뭐가 돼? x제곱이네. x제곱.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의 넓이는 여기는 4 곱하기 x 하면 되지. 그러니까 4x. 4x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의 넓이는 여기는 x 나왔네. 여기 또 4고. 그래서 요거를 다 더하는 거야. 더하니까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x 더하기 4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뭐가 되냐? x의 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4가 된다. 자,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사각형 4개 넓이를 다 더한 게 된다. 그 다음 문제 보자. 140 다음 식을 전개하여라. 야, 가로 1번을 보니까 가로 1번 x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7. 그러면은 이게 이제 우리 예전에 배웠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곱해서 하지 말고 이제는 그 공식으로 풀어야 돼. 공식. 아, 공식을 참 써야 되나? 공식을 한번 쓰자. 공식. 자, 공식. 중요 공식이지. 아, 공식. 뭐냐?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를 하면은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 곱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거 공식. 중요 공식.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전개를 하면은 x제곱이 되고 더하기 뭐가 돼? 2 더하기 7을 하는 거야. X 더하기 2 곱하기 7을 하는 거야. 2 곱하기 7. 그러니까 더하고 곱. 그래서 뭐가 되냐? X의 제곱 더하기 9x 더하기 14가 된다. 야, 이거는 이제 중요해. 이렇게 더하고 그 다음에 가로 2번. 가로 2번은 x 더하기 2, x 빼기 7을 전개하라. 그럼 어떻게 되냐? x제곱이 되고 더하기 요거 두 개를 어떻게 더해? 그래서 2 빼기 7이 되는 거야. 2 빼기 7x 더하기 요 두 개를 곱해. 그래서 2 곱하기 마이너스 7을 하는 거야. 그 답이 뭐가 되냐? X의 제곱 더, 아, 이건 마이너스 5가 되겠다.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4가 되겠지.
근데 가로 3번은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7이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x제곱이 되고 더하기 요거 두 개를 더해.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7x가 되고 더하기 두 개를 곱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7이야. 자, 그러면은 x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9x가 되고 플러스 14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거 이제 프린트로 엄청나게 할 거야. 프린트로 엄청나게 할 거다. 그 다음 문제 보자. 145번. 다음 실 전개. 아, 이거는 이제 이거 1차식의 곱인데 이게 1이 아니야. 1이 아니다. 아, 이건 이제 좀 복잡하다. 그러면은 가로 1번 보자. 아, 참, 공식. 공식. 이거는 ax 플러스 b 곱하기 cx 플러스 d지. 그럼 뭐가 되냐? Acx제곱 플러스 ad 플러스 bcx 플러스 bd가 된다. bd. 그래서 가로 1번 2x 플러스 1 곱하기 3x 플러스 2를 하면은 먼저, 야, 잠깐만, 이거 계수 쓸까? 2, 1, 3, 2. 1, 3, 2. 그럼 첫 번째 뭘 해야 돼? 요 두 개를 곱하라고. 6이 대 6, 6x 제곱이 되는 거야. 더하기. 그 다음에 뭐 해? 요거 두 개를 곱하지. 두 개. 자, 두 개 곱한다. 그러면은 2 곱하기 2니까 4. 그 다음에 이렇게 안에 곱해. 1 곱하기 3 하니까 3 더하기 3이 x 되는 거야. 더하기. 맨 마지막에는 요거 두 개를 곱하지. 뒤에 거 두 개. 곱하면 얼마? 2. 2. 그래서 2가 되는 거야. 2. 그래서 요걸 이제 계산해 주면은 6x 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2가 된다. 6x 제곱 더하기 7. 알겠지? 아, 그 다음에 가로 2번. 가로 2번. 2x 더하기 5 3x 마이너스 4. 자, 이거 해보자. 그럼 이것도 계수가 2, 5, 3, 마이너스 4네. 2, 5, 3 마이너스. 자, 그러면 첫 번째 뭐래? 첫 번째 뭐하냐? 이거 두 개 곱하지? 첫 번째는 이거 두 개 곱해. 그 2 곱하기 3이잖아. 그 6x 제곱 더하기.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곱한다? 바깥 거끼리 곱하지. 바깥 거. 바깥에. 그 바깥에 곱하면 뭐가 되냐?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안에 거 곱하면은 15.
X. 그 다음에 마지막은 어떻게 된다? 마지막은 바깥 거끼리 여기 뒤에 거끼리 곱하지. 뒤에 거 5에다가 마이너스 4 곱해. 그럼 얼마? 마이너스 20. 그래서 뭐가 되냐면 6x 제곱 더하기 7x 마이너스 20이 된다. 6x 제곱 더하기 7x. 자, 이렇게 되는 거다. 가로 3번. 아, 이거 뭐냐 이거. 가로 3번. 가로 3번은 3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4a 마이너스 5b를 보자. 5b. 그러면은 이것도 계수가 3, 이거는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이거는 4하고 마이너스 5네. 5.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뭐 한다? 이거 두 개 곱하지. 그 3 곱하기 4야. 그러니까 12. 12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끝에 거끼리, 바깥에 거끼리 곱하지. 얼마? 마이너스 15. 그 다음에 안에 거끼리 곱하지. 마이너스 4. X. 그 다음에 마지막은 저 뒤에 거끼리 곱한다. 그럼 플러스 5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따라서 이제 요거를 동량 계산하면은 12x 제곱 마이너스 19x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거는 AB구나. AB. 아, 이거 잘못 썼네. AB인데. 아, 이거 다 바꿨어야겠다. 이거. 자, AB잖아. X가 아니잖아. X. A, 또 B도 있지. B. 아, 그래서 그 12A 제곱이고 그 AB가 되고 5B의 제곱이고 12A 제곱, 그 다음 19AB, 그 다음 5B 제곱 이렇게 써야 된다. 아, 이거 AB네, AB. 자, 그래. 그 다음 문제 보자. 146번. X-a 곱하기 x 플러스 5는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1대 a 더하기 b값. 이거는 이제 앞에 1, 1이니까 이거지, 이거. 그래서 x 마이너스 a 곱하기 x 플러스 5가 뭐냐면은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0이래. 그러면은 이거를 저기 곱셈공식 하면은 이게 되잖아. x제곱. 이거는 마이너스 a랑 5잖아. 5. 그럼 두 개를 더하지. 더해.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5x 더하기 이거 두 개 곱하지. 마이너스 a 곱하기 5가 되는 거야. 5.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더하고 두 개 곱. 이게 두 개 같다라는 얘기잖아. 같다. 야, 같으니까 이렇게 같겠고 2차 항끼리, 그 다음에 1차 항끼리, 1차 항끼리 이렇게 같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같겠지. 이렇게 같을 거야. 그러면 이제 x제곱은 이거 할 필요가 없어. 같으니까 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놈은 bx는 마이너스 a 플러스 5x니까 뭐냐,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5가 되겠네. 더하기 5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20은 마이너스 a 곱하기 5니까 마이너스 5a가 되겠다. 마이너스. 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a가 나오네. a는 마이너스 4잖아. A는 마이너스 4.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4 집어넣어. A에다. 그러면 A에다 마이너스 4 집어넣으면 B는 뭐가 되냐? B는 4 더하기 5가 되는 거지. 4 더하기 5. B는 얼마? 9. 9가 된다. 그래서 구하는 게 A 더하기 B네. 그러면 9 더하기 마이너스 5가 되는 5. 답. 그래서 3번. 3번 이렇게 푸는 거다. 아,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겠는데, 애들이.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수력 가지고 이제 좀 더 연습을 하면은 할 수 있을 거다. 그 다음에 147번. 147번 보자. 147번은 요거 두 개를 곱했더니 요게 나왔다. 그러면은 3x 플러스 a 곱하기 bx 플러스 3을 하니까 6x 제곱 더하기 cx 빼기 12란 얘기네. 아, 그러면은 이거 공식 있잖아, 공식. 그러니까 이거 계수만 써보자. 그러면 3이 되고 a가 되고 b가 되고 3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공식에 의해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건 뭐냐? 이거 두 개 곱하지. 곱한다. 그러면 3b x 제곱이 되네. X제곱. 그다음 더하기. 자, 그 다음에는 어떡하냐? 요거 바깥 것끼리 곱하지. 그러면 3, 3은 9. 그 다음에 더하기 요렇게 곱하지. 더하기 a 곱하기 b x가 되고 1차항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해야 되는 거 요 두 개 곱하지. 곱하니까 뭐야? 더하기 3a 3a가 된다. 야, 그러면 이게 같아진다는 얘기잖아. 위에 거랑 밑에 거랑. 따라서 이렇게 같다고. 이렇게 같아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같아지지. 이렇게.
같아지고 그 다음에 요거 같아지겠지. 상수항 같아진다. 아, 그러면 이제 식을 쓰면은 이렇게 되겠지. 6은 3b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는 9 더하기 ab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12는 3a가 되네. 아, 그러면은 b값 나왔다. 여기서 b는 얼마? 2. 여기도 a가 나왔네. A는 얼마? 마이너스 4. 얘는. 그러면 c는, 아, c만 구하면 되구나. 그럼 c는 9 더하기 ab잖아. A 곱하기 b. 그러면은 2에다가 마이너스 4 곱하니까 마이너스 8. 아, 그러면은 c는 1이네. 아, 구하는 게 뭐냐. 아, 더하는 거구나. 그러면은 더하면 되네. 요거 3개 더해야 한다. 그래서 더하면 마이너스 1 나오네. 마이너스 답에서 2번 이렇게 푼다. 아, 좀 어려운 부분이었다. 열심히 하자.